이거 one이잖아. 아이, 그냥 해. one도 깨면 되지 뭐. one도 잘해요. 응? 냅다, 씨. 아씨, 점프 뛰어봐. <laughs> 에이샷! 에이샷! 아이고. 에이샷! 아이씨, 너무 잘한다. 고수다, 고수, 씨. 잘 봐, 이번에 아저씨 점프 뛰어. 점프 뛰면, 점프 뛰고 난 다음에 내가 발차기로 쓰러뜨리면 빼롱빼롱. 그 다음에 에이샷, 바로. 점프 뜁니다. 바로, 그러면 빼롱빼롱. 빼롱빼롱 왜 안 해, 이 아저씨야, 이씨. 망할 아저씨 같으냐고. 내가 예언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에이샷을 내주려고 했더니 냅다! 에이샷! 아, 얼씨, 기 다 썼는데! 아, 기를 다 써가지고 만드는 걸 냅다 피하니, 이 아저씨. 다시 뭐, 있잖아, 또. 예이씨. 에이샷! 아이, 파워 더럽게 안 좋아. 아. 발차기 각 봐요, 각. 어때, 터지니까 기분이 좋으셔, 이 아저씨, 그냥, 어? 머리나 좀 감으시든가. 가서 감아요, 좀. 아, 차봐요, 그냥. 어? Wait, you way. 뚱땡이! 이 녀석은 어떻게 하냐면은, 벽치기로 하면 돼, 벽치기. 아! 타임, 타임, 타임. 타임, 타임! 타임! 타임, 타임! 잠깐, 시작 안 했어. 벽치기. 빵! 에이, 샷! <laughs> 어? 아, 기 너무 많이 달아, 이거. 아이씨. 기술, 파워도 그냥 그지 같은 게, 씨, 에너지 좀, 기는 왜 이렇게 많이 달어? 벽치기! 에이, 야, 야! 야, 이씨, 이 파워, 씨. 아유, 이려 그지 같아. 잡아잡치기나 해야겠다.
사실 얘도 장풍이 있는데 장풍 필요가 없어. 점프 뛴다. 점프 뛰어라. 그렇지! 한 번 더! 아! 아, 진짜 파워는 진짜 안 좋아. 짜! 빨갈 때는 나가지도 않아. 아, 기력이 빨갈, 노랄 때 이상만 나가는, 씨, 어? 그지 같은 기술. 인시 뿌까로 써야지. 에이, 에이, 샷. 나가지도 않아, 빨개가지고, 기가. 기가 빨가면 아무것도 안 써져. 아, 뚱땡이, 너도 머리 감으면, 아유, 제시, 어? 머리 색깔은 좋네. 어디서 염색했길래, 씨. 당연히 왕장풍을 써야지. 아우, 쏘 봉개는 써야지, 이제. 야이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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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오! 아! 큰일 날 뻔했네. 씨, 이거 안 배우고 갔어. 큰일 날 뻔했지. 차이나타운. 쪼밥, 쪼밥. 내 점프 뛰어, 잘 봐. 점프 뛰지? 점프 뛰어요. 그럼 발차기, 아웃 포기엔. 아, 아웃 포기 안 나가, 씨. 아, 이 레벨 이상해. 아이, 제기를 소포기는 안 나가. 미치겠네, 아주 그냥. 아웃 포기. 아, 기가 없구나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. <laughs> 기가 없었구나. 미안해. 어? 야, 이씨, 내 발끝이 왜 니 임마, 니 머리에 닿았는데. 점프 뛴다. 아, 점프를 안 뛰잖아. 아, 기가 어디 갔지, 다? 점프 뛴다. 짜! 아우, 소포겐! 끄아! 애니멀. 넌 끝이야, 임마. 그 상태로. 빼롱빼롱이라니, 말도 안 돼. 어우! 소포! 아! 너무 빨랐어, 너무 빨랐어. 하지만 이겼지. 지금까지 다 염두에 두고 있었어.
점프 뛴다! 빠샤! 아우! 소포겐! 그렇지. 으아! 어딜? 어이구. 야씨, 쟤 필살기야, 그게? 에너지. 좀 뛰어봐. 뛰어봐. 자식 잡아닥치기 당하려고 아주 기를 쓰는구나. 잡아닥치기 해주십시오. 라고 그냥. 너 이 새끼, 눈깔이 봐, 이거 진자식이, 이게 눈깔이야. 아, 얘가 좀 힘들어요. 나의 발끝! 응? 발끝에 맞아라! 그렇지. 짜식! 차시야! 한 번만 쓰러져봐. 아우, 소포겐을 그냥 냅다 먹여줄 테니까. 어디서 기를 쳐먹으려고. 아! 잡아치기! 어! 어! 아유, 씨, 아우, 소포겐! 더럽게 안 나가! 아유, 미치겠네, 아주. 소포겐 아까 썼으면 나갔는데, 씨. 아우, 소포겐, 진짜. 아우, 소포겐. 아우, 소포겐 같은 아우, 소포겐, 진짜, 씨. 어? 야, 다분 많은데 에너지가, 씨. 야, 에너지! 왜, 씨. <laughs> 말도 안 돼! 아까 봤죠? 자폭 맞고 쓰러져서 일어났는데 뾰롱뾰롱이야. 자폭 맞고 쓰러져서 또 일어났는데 또 뾰롱뾰롱이야. 너, 씨, 기다려. 아, 저거 봐. 이중 공격이야. 이거 반 녀석. 아씨, 나는 이렇게 자꾸 쓰러져 맞으면은. 너 좀 쓰러져 좀, 어? 아웃소포견 좀 맞게, 씨. 얘 봐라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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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 기는 그만 모으고. 안 돼. 그렇지! 아우! 소포견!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안 달어? 왜 이렇게 안 달어? 씨! 죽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와, 씨, 부산까지 날라갔어야 되는 건데. 야, 씨, 내 기를 뽑으면 어떡해. 아웃소포견 써야 되는데. 야, 그 기술 아까 마음에 든다? 그거 다시 써봐라. 어? 아, 따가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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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안 뛰면 너는 죽음 뿐이야. 어디, 씨, 기를 쳐먹으려고, 씨요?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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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오게 썼음? 어쩔 수 없음? 오게 썼음? 어쩔 수 없음? 오게 썼음? 우! 아우, 소포겐! 아이고, 너무 성급했다.
어쩔 수 없음? 자! 오! 소포! 애니멀. 그 기술만 쓰면 넌 끝이야. 그렇지! 아우, 씨, 너무 강력하게 왔다, 이 자식. 다시 써봐, 다시. 그 기술 아주 좋아. 마음에 들어. 아, 따고, 씨. 안 돼. 어쩔 수 없어. 좋았어! 오! 소포겐! 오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응? 아까 나를 그렇게 기만했겠다. 넌 끝이야, 이제. 어? 오기만 해봐, 어? 에이샷을 먹여주지. 그 기술 써, 그 기술. 아! 지결! 헤이! 안 돼! 그렇지! <laughs> 네가 그 기술 안 쓰고 배겨? 그 기술 쓰고 싶어가지고 다리가 근질근질한 걸 내가 모를 줄 알아? 어디, 씨, 저놓고, 씨, 인상 찌푸리게 인상 안 펴? 웃어! 어디, 그냥, 웃어? 어? 빵 사와. 기력을 올려야지. 아! 천재, 천재. 아, 씨, 너무 잘 맞춘다. 천재, 천재. 어떻게 이렇게 맞추지? 아, 내 자신이 두렵다. 뭐야, 그냥 찐빵같이 생겨가지고, 씨. 점프 뛰어봐. 소포! 어? 그걸 막다니. 어디서, 니가, 어퍼 까뚜를. 그렇지! 김치뿌까. 원하지도 않았는데 나갔는데 맞았어. 기 좀 모으자, 우리. 어? 매너인답게 기 모으고 시작합시다. 아따고, 씨. 점프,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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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렇지! 에이샷! 어? 에이샷! 오! 그걸 막다니! 아, 씨! <laughs> 아, 김치뿌까 원하지도 않았는데 나갔어요. 아, 난 발차기 하려고 그랬는데. 김치뿌까 막 나가, 지 맘대로 이제, 씨.
아우, 아우, 아파, 야. 에너지. 에너지 말도 안 돼. 너무 적어. 안 돼. 제발. 제발. 필살기 써보려고 그랬는데. <laughs> 필살기가 뭔지 기억이 안 난다. <laughs> 필살기 어떻게 썼지? 언제 두 판 진 거야? 이 자식.
아, 나 존나 웃기네.
딱 껴주면 얼마나 좋아, 임마. 아유, 씨. 앞으로, 벽치기를 해야겠어, 내가? 이것만 안 하려고 그랬는데, 진짜. 이거 쓰면 다 이긴단 말이야. 자식이 아웃복서를 하네, 씨. 자식아, 어? 남자답게 빨리 들어오란 말이야, 이쪽으로, 안쪽으로. 더러운 자식. 껌 선수가 장풀이나 쓰고, 비겁한 놈 같으니라고. 언제 기력은 빼갔어? 아이, 기력 언제 빼갔어, 이 러시안 캐스 같은 자식, 그냥. 어디, 나의 소중한 기. 그래. 넌 이러다 시간 제한으로 지는 거야. 이러다 시간, 아, 자꾸 기 빼갈래, 자꾸, 씨. 나의 황금 같은 기를, 씨. 아싸! 오! 야, 야, 이거 말도 안 돼, 이거! 야, 이씨. 야, 이씨!
아, 나 체력이
와, 이씨! 일로와, 점프. 야, 비겁한 자식. 용서 못해. 어? 야, 펀치 하나 나왔다고 이렇게 다운되면 안 되지. 주인공인데. 어? 아, 펀치 한 방에, 씨. 그렇지! 오! 야! 힘들었다. 아, 힘들었지만. 오! 안 돼. 또 아웃복싱 한다, 이 비겁한 자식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. 그렇지! 내가 유리해, 내가 유리해. 내가 유리해. 그렇지, 이 자식 조급하니까. 아!
아, 왜,
<laughs> 아이! 잡아야지, 저 자식 잡아야지, 씨. 한 번만, 한 번만 더. 이번에 지면 안 할 거예요, 진짜. 이번에 지면 안 할게요. 나의 하단 공격을. 오! 아야! 아야! 야야, 싸야! 이건 씨, 아, 진짜. 좀 늦게 쓸 거야, 아이씨.
아이. 아, 하단이었어. 아. 아, 저거 어떻게 이겨. 못 이겨. 나 같은 천재가 못 이기면 아무도 못 이기는 거야. 야. 야, 씨, 권선수 자폭 쏘는 게 말이 돼, 임마. 스피드로 승부해야지, 이 자식이. 아. 오, 뾰롱뾰롱이야, 왜? 나도 간다! <laughs> 형님, 형님, 한 번만 져주세요. 아이씨, 안 해. 에이씨, 이러면 거야.